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여성 경량 패딩입니다. 총 18개의 여성 경량 패딩을 선별하고 그중 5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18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12,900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59,900원입니다. 여성 경량 패딩의 평균 가격은 31,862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1,521개입니다. 여성 경량 패딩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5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가격에 비하면 가성비 갑인 옷이니 다들 마실용, 간단한 산책용으로 구입하셔서 입어보세요. 쿠팡 및 쿠팡 계열회사 직원이 상품을 제공받아 작성한 후기입니다. 4위 상품입니다. 3위 상품입니다. 원래 경량 패딩은 단독으로 입는 게 아니라 코트 안에 입거나 하는 거니까 오히려 딱 핏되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1위 상품입니다. 1위 상품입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예쁘고 안쪽 주머니에 옷깃 안쪽 부분 똑딱이가 있어 그때그때 입고 싶은 스타일로 약간의 변화를 줘서 입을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민감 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